하늘이 다 갰어요 이제. 지금 draw성이라 왼쪽으로 저렇게 들어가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좀 낮게 보내닙니까?
그렇죠. 저는 요즘 못 띄워요.
와, 진짜 낮게 보냈다. 조금 길게 갔네.
그러니까 여기
아우, 좋은 데로 갔습니다. 약속의 땅.
우리 와이프들한테 업혀 가나요?
자기야, 나 장갑 벗었어. 파이팅.
파이팅.
나 장갑 벗었어.
Good shot. 핀발이다. 핀발이다. 핀발이다.
Nice!
홀인원! 홀인원! 굴러가!
홀인원!
굴러가!
홀인원! 아.
오.
장갑 벗었지?
아, 나 장갑 안 껴, 난.
그러니까. 아, 핀.
아유, 꺼내드릴게요. 꺼내드릴게요. 아유, 꺼내드릴게요. 이런 정도 서비스.
어. 난 장갑 계속 끼고 있어. 부담 갖지 마.
이것 좋아.
좀 낮아요. 좀 낮아요.
아니야.
어, 요걸로 치, 요걸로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루비볼.
한 달 같지는 않아.
별로 없고요. 약간 오르막이. 좀 짧죠. 자, not bad. 네.
Right.
이 공략법을 좀 말씀 주세요.
Fifteen, oh. Fifteen, landing fifteen.
그냥 집어넣을 거예요?
아, 집어넣으신다.
Pin to pin ta.
네. 그냥 집어넣을 거예요.
자, 첫 landing point를 어디로?
지금 한 one bound 하고, 아니 two bound로 들어갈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알았죠?
예.
잘 찍어요.
Two bounding.
빨라서 놓칠 수도 있어.
하나, 둘, 아!
둘. 아씨, Two bound는 맞았잖아.
이거 벌타로 처리해도 될까요? 벌타로?
아이씨, two bound는 맞았는데.
오.
어떡하라는 거야. 자기는 똑바로 쳐야지.
어, 길이야.
이게 낫네.
버터랄까?
이게 나. 이 볼이 나.
루비볼.
자, 잠깐만요. 여기 먼저 치겠습니다.
어,
네. 길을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Judges.
이 또 패자에 대한 배려라고 할 수 있지.
어, 예.
오!
아!
자, 우선.
야, 들어갔다.
야, 컷 좋다.
버디 가겠습니다.
자, 그냥 나 채 다시 집어넣게.
Okay na.
야, 빠지잖아, 빠지잖아.
Nice birdie.
이거는 이렇게 놔야 된다니까.
오른쪽이 lie가 있어요. 나도 왼쪽이 보이는데 오른쪽에 확실하게 있더라고요.
길 제대로 보여주셨어요.
안으로 빠진다.
지금 그렇게 나셨어요.
이상하다니까. 어, 처음에 그래 놔뒀어. 누가 볼을 놨지?
본인.
본인이 왔잖아.
아, 본인이 놨어요?
어.
아.
누가 음악 켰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쉬었다 가나요?
야, 근데 난
음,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아 이거 이거 좋습니다. 이거는 약속의 땅. 아, 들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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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평지.
네, second 치, 어, second 치기 좋은 데로 갔어요.
아, 좋은 데로.
약간 뒷땅으로, 뒷땅으로 맞았는데 페어웨이.
오, nice shot. 야,
어, second 치기에는 뭐 자기 거 택해. 어우, 빵카가 앞에 있구나. 자, 일단 가보죠.
아 좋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Bite, bite, bite. 아, 오버했네요. Second shot. 어, 잘 쳤다. 에이, 그린 맞으면 안 돼. 그린 맞으면 안 돼.
좋아.
좀 약했어요.
아, 방향 좋았는데. 아, 너무 얇았다.
방향이.
자,
너무 얇았다. 오, nice다.
우와, nice shot. 자, 볼.
어!
자, 볼은 그래도 값은 해야죠.
그럼요.
<laughs>
하셨어.
야, 요, 다시 요거, 일단은 한타를 벌릴 수 있는 기회는 왔다. 따라갈 수 있는.
따라가 보자.
요거는 팔십 퍼센트, 요거는 육십 퍼센트.
Left? Left inside? 야, 이거 먼저.
자, 여기 먼저 해야죠, 여기가.
예.
자.
자, 에드워드 센터 부탁합니다. 어, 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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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다.
어, 화났어, 화났어.
자, 오늘 퍼팅감 좋습니다. 일단 좋은데, 아, 이거 뭐야? 확 당겨버렸네. 자, 오케이.
오케이. 보기. 땅땅, 캐디.
야, 야, 니가 정신 못 차려, 얘가.
자, 오늘자로 어, 골프는 내가 <laughs> 일주일에 두 번만 치는 걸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냥 내가 보기에는 집사님 거랑 약간.
확실하게 왼쪽 드로우성 구질이 맞으시네.
너무 안전하게 너무 오른쪽 보시는 거 아니에요?
드로우 걸 거야.
<laughs> 아니야, 이거 맞고 내려와, 내, 내려와, 내려와.
예!
어, 맞어. 내려온다.
같이 가네, 같이 가네. 오, 다 그쪽으로 간다.
어, 너무.
조셉 타겟!
어, 왜 이렇게 오른쪽?
어, 내려와.
좀 짧았어요.
어, 뒤에 공이 더 좋은 것 같아.
그게 낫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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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t's okay, it's okay.
아이고. 야, 이러면은 안 좋은데.
바로 집어넣으시려고 그랬네.
이러면 모른다.
절대 좋네.
좋아.
좋다.
좀 더.
나이스. 아이고, 뱉었다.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 잘 쳤는데.
아, 너무 약하다.
오, 약하다.
더블,
자, 더블.
여기도 더블인데.
더블.
Good shot. 어, 오늘 오자공이네요.
어, nice. 어, 작았다, 이거.
어, 괜찮아요. 남자 잘 보내놨어요.
괜찮아, 괜찮아. 자, 이동은 빨리.
진짜. 오, 러닝 저게 더 좋다.
이동은 빨리.
더 어려워요. 구독! 구독!
좋아요.
어, 왼쪽으로, 어, 많이 갔는데? 가서 체크해봐야겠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고프로가 나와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오,
어, 좋은데. 또 오른쪽 갔다.
샷, 잘 갔어요.
아이고, 됐다.
아우, 뒷땅이다. 뒷땅을 봤어요.
Get up. Ala ni rough man.
저기랑.
어, 너무 하이볼이에요. Nice on!
아, nice.
근데 앞핀이라 가지고, 예, 페어웨이를 선택하셨습니다.
오케이, clear.
짧아요, 짧아요,
미안하다, 미안해. 안 된다, 안 돼.
짧아요.
아.
좀 오른쪽으로 밀리긴 했는데, 아유, 오른쪽으로 갔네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어, 잘 쳤다, 잘 쳤다.
오, 좋아.
오케이, 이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가자!
들어간다니까, 들어간.
자! 자!
아,
자, three on. 자, 오랜만에 버디샷 나옵니다.
아, 아깝다.
오!
Nice 파. 자, 다시 내 타.
Good shot.
Good shot!
아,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아.
어, 벙커 방향이다. 좋다.
네.
직진으로 아주 그냥 제대로 갔어요.
Good shot 같은데, 그죠? Nice on! 아, 좋아요! 잘 쳤어요!
너무 세.
오, 과감하게 치셨어요. 이번에도 고속도로로 보여주시는데. 오?
어, 너무 많이 맞네?
자, 버디 또 한 번의 버디 있습니다. 자, 약이에요, 약이에요.
Gamay up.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자, 이제 십팔 번 마지막 홀이네요.
야, 네 타차, 네 타차.
아이고.
더블 하시고, 더블 하시고, 우리 이글하고.
아, 지금 네 타차예요?
토탈 스코어라 했는데, 지난번에 저희가 십칠 홀까지 쓰리 언더로 이기고 있다가 십팔 번에 네, 타이로 끝났어요.
네. 역전이 됐어요.
저희가
어, 그럴 수가 있나?
왜냐면 트리플 했거든, 십팔 번에서.
트리플을 하면서.
아, 그것도 괜찮네.
아, 그래서 이 분으로.
아, 그, 그러면 어, 일부 졌을 것 같은데.
예.
샤, 이번에 좀 더 드로우가 안 걸렸어.
조금 밀렸는데.
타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어드레스 준비하시고 쏘세요.
어, nice shot. 망고추리. 망고추리 right side.
아, 자꾸.
저 조심했는데 때려요.
아, 나 지금 그 말하고 싶었는데. 센터 아시죠? 센터. 항상 센터를 보시고. Good shot.
샤.
그래도 나랑 같은 데네. 오.
어. 샤.
어, 좋아, 좋아, 좋아.
질러야지 나는.
Good shot이다. 우와, 그림 이쁘다. 정말.
흙 이쁘죠?
아, 그가.
나무까지 딱 걸쳐가지고.
거의 이제 정해졌네.
어, 너무 많이 봤다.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on. 붙었다, 붙었다. 아유, run이 없다.
아, 런이 전혀 없네.
그러게, 거기 붙으면 거의 굴러서 가는데.
야, nice다.
Good shot!
나 맞춰도 되니까 세게 쳐봐요.
자, 피하기 없기, 피하기 없기, 피하기 없기.
저거 내 핸드폰이에요.
<laughs>
절대 안 피할 거예요.
진짜 안 피했어.
In the hole na lang. Ay, dako ra gud oy.
어우, 씨.
Kusog ko tumoy eh.
네.
야, 마지막 하셨어.
좀 약하다. 어, 됐나?
좋다, 좋다, 좋다!
자. 약하다, 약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Nice, 바로 마무리.
자, 즐거웠습니다. 아이고, 즐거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예, 아이, 고생했습니다.
자, 그림 비켜주죠. 자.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다 못 넣다가 마지막에 한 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 장면만 영상에 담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한 방.
어쨌든 마무리 저희가 이긴 것 같으니까 팁은 주지 마세요. 제가 다 팁은 주겠습니다.
어, 저, 점, 점심, 저녁? 뭐가 되죠?
식사 여기서.
식사는 여기서 그럼 하시는 걸로.
여기서 하실까요? 네.
예, 어디 가시겠습니까? 시티로?
아니, 모르, 모르겠어요. 일단 뭐 저기 클럽하우스 일단 가죠 뭐. 자, 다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덥지도 않고 지금 오늘 뒤풀이 하러 왔는데 신기하네요.
되게 좋아요.